티비의 한은정 안녕하십니까.
이원주입니다.
<laughs> 오늘 드디어 저희가 돝섬 해양 스포츠를 체험할 겁니다. 인구 백만 창원시에서 시내에서 십 분 거리 바다가 있는 곳 돝섬에서는 요트나 카약 체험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원주 의원과 함께 돝섬 바다에서 놀기입니다.
네, 저도 너무 신납니다. 마산 항구와 어시장이 바로 보이는 돝섬에서 멀리 마창대교를 바라보며 힘차게 노를 저어볼게요.
노를 <laughs>
<laughs> 사실 저번에 해운대랑 강암해수욕장 갔을 때는 조금 늦게 가서 바다를 구경만 해서 좀 아쉬웠는데 오늘은 제가 직접 바다로 들어가겠습니다.
음. 직접. 사실 저도 창원에서 태어나고 이렇게 살고 있지만 이렇게 시내 가까운 곳에 요트나 카약이 있는 이런 센터가 있는 줄 몰랐습니다. 그래서 돝섬하면 이제 걷고 꽃을 보고 이제 갈매기에게 새우깡 주고 요렇게만 생각했었는데 세부, 다낭 같은 데서는 할 수 있었던 그 비싼 고급 요트 카약이 있다니 <laughs> 너무 기대가 됩니다. 내가 직접 먼저 해보고 우리 창원 시민들에게 꼭 소개해주고 싶습니다.
네, 맞아요. 저도 그런 거는 해외 가서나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우리 마산 앞바다에서 바로 앞에서 된다고 하니, 그리고 얼마 비싸지도 않다고 하네요.
어.
단돈 만 오천 원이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단돈 만 오천 원으로 해외에서 온 느낌으로 돝섬에 가보시죠. 돝섬으로 가시죠.
자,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. 일단 무조건 가봅시다. 출발!
출발!